자, 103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4분원이 나왔을 때 어떠어떠한 위치가 사인이고 코사인이고 탄젠트였는지 기억하십니까? 머릿속에 있으셔야 돼. 자, 여기가 기준각이었을 때 우리 어디가 사인이었지? 자, AB의 길이가 사인이었습니다. 끄덕끄덕. 자, 그리고 어디가 코사인이었습니까? OB의 길이가 코사인이었지요. 어디가 탄젠트였지? CD의 길이가 탄젠트였습니다. 맞죠? 기준각이 바뀌면 어떠한 일이 생겼었어요? 기준각이 X에서 Y로 바뀐다면 Y와 Z는 같은 각이므로 Y나 Z로 기준각이 이동한다면 코사인의 자리가 사인의 자리, 사인의 자리가 코사인의 자리, 너는 탄젠트 분의 1이 될 것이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탄젠트, 아이고 코사인 먼저. 그렇다면 코사인 X와 사인 Y의 값은 어떻구나? 동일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맞지? 자, 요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코사인 X는 얼마입니까? 빨간 선이었어요. OB 맞아요. 탄젠트 X는 누구입니까? 노란 선이었습니다. CD 맞고요. 자, 사인 Y는 누구랑 똑같았죠? 코사인 X와 똑같았습니다. OB, OB 정답이네요. 코사인 Y는 그럼 누구랑 똑같을까요? 사인 X와 똑같겠죠? 어디 있나요? 파란색 선입니다. AB 맞습니다. 사인 Z는 누구랑 똑같죠? 사인 Y랑 똑같습니다. 왜요? 각이 같으니까요. 그럼 OB라고 나와 있어야 하는데 그렇게 나와 있지 않네요. 문제풀이 이해 가셨죠? 정답 몇 번? 5번이랍니다. 다음으로 갈게요. 끝!